안녕하세요. 반려식물 인테리어 강의를 맡은 송현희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된 건요, 군포시 대야도서관에서 도시농업 그린라이프를 꿈꾸다 라는 주제로 강의를 마련한 덕분이거든요. 요즘 집에서 식물 키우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그 즐거움을 제대로 오랫동안 느낄 수 있도록 제가 다양한 식물 키우기의 팁과 또 플랜테리어, 또 여러 가지 궁금했던 분갈이나 가지치기 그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즐겁게 보시고 군포시 도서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